전 세계 곳곳에서 분쟁과 갈등이 계속되는 가운데 평화와 안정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UN 평화유지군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특히 한국 UN 평화유지군은 국제사회의 신뢰와 존경을 받으며 평화와 인도주의적 가치를 지키기 위해 헌신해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발발한 한국전쟁에서 유엔군의 참전 덕분에 기사회생했던 한국은 이를 보답하기 위해 그동안 UN 평화 유지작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왔으며 다양한 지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삼 년 소말리아에 파견된 상록수 부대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한국군은 동티모르와 레바논 그리고 남수단 등지에서 군사적 안정과 인도적 지원을 비롯해 지역사회 재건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해왔는데요. 이러한 노력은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국제사회에서 평화의 중재자로 자리 잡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레바논에 파견된 동명부대는 한국 UN 평화유지군의 모범적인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는 동명부대가 레바논에서 군사활동 임무에만 그치지 않고 지역 치안 유지와 의료 지원 그리고 주민 교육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레바논 현지 주민들과의 신뢰를 구축함으로써 유엔과 국제사회로부터 큰 찬사를 받은 것인데요. 무엇보다 한국 UN 평화유지군이 세계적인 찬사를 받고 있는 것은 철저한 훈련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군은 다른 평화유지군과 달리 파견 전에 엄격한 교육과 훈련을 통해 현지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는 것과 함께 갈등 상황에서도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익혀왔습니다. 또한 한국군은 국제사회가 터부시해왔던 분쟁 지역의 열악한 의료와 인프라 그리고 교육 여건을 방관하지 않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성을 발휘해 현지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도 남수단에 파병된 한빛부대가 남수단의 평화유지뿐만 아니라 경제발전에도 큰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며 국제사회의 찬사가 쉴 새 없이 이어지면서 남수단과 이웃한 아프리카 국가들이 크게 부러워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한빛부대가 남수단에서 인프라 확충에 더해 의료 지원과 교육은 물론이고 심지어 식량 자급률까지 끌어올리는 사상 초유의 성과를 거둬들이면서 남수단 국민들이 큰 환호성을 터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UN 평화군 소식을 전달하는 UN 미션은 남수단에 파병된 한국평화유지군이 군사활동을 넘어 남수단의 식량위기를 해결하는 저력까지 보여줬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칭송하고 나섰는데요. 먼저 이 매체는 내전으로 인해 국토가 피폐해진 남수단은 그동안 식량 불안이 만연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백육십만 명 이상의 남수단 학생들이 식량 부족으로 인해 영양실조를 겪고 있었고 약 칠백만 명의 사람들이 인도주의적 지원을 통해 겨우 생존에 필요한 식량을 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수단으로부터 독립한 이후에도 줄곧 내전과 분쟁 그리고 이상기후를 겪어왔던 남수단의 대다수 가정에서는 현실적으로 영양가 있는 식품을 구할 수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따라서 남수단의 식량위기를 해결하고 나선 한국 평화유지군의 활동은 그만큼 남수단 국민들에게 큰 희망을 선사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충격으로 소규모 농민들이 충분한 식량을 재배하는 것이 불가능해졌으며 남수단이 수입에 크게 의존하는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인 식품조차 구매할 여력이 없다. 이 엄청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UN 남수단 임무단 소속으로 활동 중인 한국 평화유지군은 남수단 종글레이주 보르 지역에 있는 존 가랑 메모리얼 대학교와 협력해 쌀 재배 시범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그 이후로 쌀은 매 삼 개월마다 수확되고 있으며 이는 지역 사회가 식량 불안과의 싸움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존 가랑 메모리얼 대학교의 행정 및 재정부 총장인 프란시스 소리아 갈로악 박사는 한국 평화유지군의 지원 덕분에 이번 시즌에 약 이십 톤의 쌀을 성공적으로 수확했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이 프로젝트는 분명한 성공 사례이며 우리는 재배 노력을 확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히고 우리의 목표는 학생들과 그들의 가족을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수단 전역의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평화유지군의 이 같은 성공적인 쌀재배 소식이 남수단 전역에 알려지자 남수단 정부가 직접 나서서 이를 확대하는 계획을 마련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바로 남수단 정부가 한국과 함께 협력해 쌀재배에 중점을 둔 연구농장을 남수단 현지에 설립하는 것과 더불어 국제농업기구와 남수단 농업부에 더해 한국이 포함되는 강력한 식량 생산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평화유지군으로부터 쌀재배 기술을 배운 남수단 학생과 인터뷰를 가졌는데 한국의 쌀재배 기술이 남수단에 얼마나 큰 경사로 여겨지고 있는지 여실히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농과대학의 한 학생은 우리는 필수적인 기술을 갖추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이제 이를 실질적인 식량 생산으로 전환해 자급자족을 실현할 때다라며 인도주의적 식량 지원에 대한 의존의 고리를 끊기 위해 결단력 있는 행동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UN 평화군 소식을 다루는 UN 미션은 남수단 학생들이 한국평화유지군으로부터 벼 재배 기술을 훈련받는 과정에서 해충 저항성과 기후 적응력은 물론이고 지속가능한 농업 관행 등 쌀 생산에 관한 모든 재배 기술을 전수받았을 뿐만 아니라 가뭄에 강한 품종을 개발하고 효율적인 물관리 기술을 한국으로부터 도입하면서 남수단 식량자급률 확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남수단이 평화를 향한 길을 모색하는 과정에서 학문적 전문성과 실질적 응용을 결합하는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러한 협력은 개인에게 힘을 실어줄 뿐만 아니라 국가의 농업 회복력을 강화하고 모든 사람에게 지속 가능한 미래를 보장한다.
그리고 UN 미션은 한국 평화유지군이 남수단의 식량자급률을 획기적으로 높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남수단의 경제발전을 위한 인프라 건설에 있어서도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면서 아프리카 국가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다고 극찬했는데요. 바로 한국 평화유지군 주도로 남수단 전역에서 전개되고 있는 도로 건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매체는 최근 한국 평화유지군이 남수단 곳곳에서 도로를 건설하고 있는데 이는 남수단의 물자이동과 경제발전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며 아낌없이 칭송했습니다. 이 매체는 거두절미하고 오늘날 현대사회의 척도를 판가름하는 도로는 지역 사회의 안전한 이동을 보장하고 무역을 촉진하는 것과 더불어 경제 성장을 강화하고 평화를 구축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로 여겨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남수단에서도 마찬가지로 포장도로가 생명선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는 도로를 통해 식량과 의료물품을 비롯해 남수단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필수 물품을 신속하게 수송할 뿐만 아니라 내전으로 피폐해진 남수단 경제를 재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매체는 현재 남수단 국민들에게 생명선으로 여겨질 정도로 귀한 존재로 대접받고 있는 포장도로는 사실 한국평화유지군의 도움이 없었다면 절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남수단 UN 평화유지군에서 근무하는 한국 평화유지군 엔지니어들은 보르에서 피보르까지 백팔십삼 킬로미터의 주요 보급로에 더해 피보르와 아코보 사이 백이십사 킬로미터 도로를 포함한 중요 인프라를 재건하고 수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한국 평화유지군 공병들이 최근 남수단의 건기가 도래함에 따라 피보르 지역에서 추가로 삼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도로와 비행장을 재건하는 임무를 수행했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평화유지군 주도로 남수단 곳곳에서 이뤄지고 있는 이 같은 도로 재건 사업은 남수단의 물자 수송을 원활하게 하는 것을 뛰어넘어 남수단의 경제를 비약적으로 발전시키는 효과를 낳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과거에 경부고속도로를 통해 한국 경제가 눈부신 발전을 이뤄냈듯이 한국 평화유지군 역시도 남수단의 경제를 재빨리 발전시킬 수 있도록 남수단 도로 건설에 필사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매체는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한빛부대가 주둔한 보르 지역에서는 도로 건설뿐만 아니라 공항 확장 프로젝트도 시행되고 있는데 이 역시도 한국군 주도로 전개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국평화유지군이 보르공항 확장 프로젝트를 통해 보르공항의 활주로와 유도로 그리고 항공기 격납고와 신공항 터미널 건물을 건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매체는 한국군 주도로 이뤄지고 있는 보르공항 확장 공사는 남수단 재건지원단의 물류 지원을 개선하는 동시에 인도주의적 원조물자 전달을 더 용이하게 하고 남수단의 물자 수송과 경제 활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남수단에서 이뤄지고 있는 한국 평화유지군의 이 같은 대활약은 그동안 국제사회가 외면했던 남수단의 경제 회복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를 위한 헌신과 노력의 상징으로 여겨질 정도로 전 세계에 큰 감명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를 직설적으로 해석하면 한국군이 단순히 군사적 역할에 그치지 않고 인도주의적 가치를 실현함으로써 전 세계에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세계 평화를 위해 오늘도 해외 각국에서 임무를 수행 중인 우리 장병들이 아무런 불상사 없이 무사히 임무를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회원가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